안녕하십니까, 최딩요입니다. 자, 지난번에 요거 Unstructured Futura Wash Cap 소개시켜드렸잖아요. 요 모자를 좀 찾아보면서 요즘에 나온 모자들을 보니까 사이즈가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. 제가 사이트를 좀 살펴보다가 다른 모자도 한번 구매를 해보게 됐거든요. 요거 지난번에는 기본 나이키 로고, 요번에는 이제 조던 기본 로고 캡으로 제가 구매를 했고, 요거 이름은 이제 조던 클럽 캡이라고 하고요. 품번은 FD5185-010 고, 요것도 마찬가지로 사이즈가 세 가지 종류로 나와가지고 large, X-large, 이제 60 그 사이즈로 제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일단 요것도 한번 써볼게요. 요것도 지금 들어갈 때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가고, 원단 자체 두께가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린 얘보다는 조금 더 얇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그 점이 좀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깊이 같은 게 얘보다 지금 조던 로고 있는 게 사실 더 깊고 착용감이 지금 더 좋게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진짜 좀 잘 산 것 같아요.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정면, 그리고 옆모습, 이제 뒷모습, 요런 느낌이고, 이게 확실히 이 귀 쪽에 더 가까이 닿는 듯한 느낌? 그래서 깊이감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뒤로 썼을 때 이런 느낌. 나이키가 약간 중간 정도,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볼캡 정도의 두께라면은 얘는 살짝 더 얇아요. 얇아서 착용감이 더 좋게 느껴졌나? 지금 요 조던 클럽 캡 같은 경우에는 레드 컬러도 있어가지고 레드 컬러도 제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근데 이게 배송 올 때 약간 이쪽이 좀 구부러졌나? 좀 찌그러졌는데 이거는 뭐 어차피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니까. 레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런 느낌. <clears throat> 제가 레드 컬러를 좀 좋아하는데 뭐 입을 만한 게 있나? 제가 모자 중에 좀 레드 컬러를 좋아하는 게 이게 좀 검정색 상의 같은 걸 입었을 때 조금 매칭이 되게 좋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보통 신발도 나이키 조던 같은 거 보면은 검빨 조합이 되게 예쁘잖아요. 약간 그런 원리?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레드 컬러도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뭐 좀 포인트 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좀 검정색, 남자들은 좀 검정색 상의가 되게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랑 매치하기가 되게 좋다. 네.
그래서 저는 좀 빨간색 추천드리고 싶고, 근데 흰색 같은 경우에는 때도 잘 타가지고 저는 흰색은 별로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린 얘보다도 제가 착용감이 이게 더 좋다 보니까 요것도 좀 많이 샀습니다. 검정 색깔 총 3개 구매하고 추가로 빨간색까지. 그리고 요번에는 제가 모자 하나 더 보여드릴 거거든요. 제가 오늘 이제 나이키 매장을 한번 들리게 됐는데, 매장에서 우연히 보다가 나이키 글자가 아니라 freak이라고 돼 있잖아요. 이게 야니스 아테토쿤보라고 NBA의 그 농구 선수가 있거든요. 그 선수랑 뭐 콜라보한 그런 모자인가? 요거 공홈에서 딱 봤을 때 좀 이것도 사이즈가 3개 나오긴 하는데 뭐 망설이고 있었는데 마침 매장에 이게 딱 보여가지고 써봤는데 뭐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끈 조절은 한 요 정도? 요거는 뭐 드라이핏이라고 해가지고 조던보다도 더 얇거든요. 확실히 얇아가지고 되게 편안한 것 같아요. 근데 깊이감에서 되게 미묘하게 요 조던이 조금 더 깊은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얘도 뭐 나쁘진 않아요. 이게 워낙 얇아가지고 착용감 괜찮은데? 정면 약간 이 흐물흐물한 정도가 뭐 보통 등산 모자나 아니면은 뭐 헬스 모자? 약간 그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요. 두께가 되게 얇고 이래서 그 초록색 있는 것 같은데 저 초록색도 살짝 사고 싶긴 한데 뭐 매장에 잘 없는 것 같더라고. 이게 나온 지가 좀 돼서 그런가? 뭐 러닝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쓰면은 괜찮을 법한 그런 모자인 것 같아요. 네, 자, 그래서 이렇게 좀 나이키의 모자 한 두 종 정도 더 보여드렸는데, 제가 요즘에 나이키 모자 제품들을 쭉 보면서 느낀 게 이게 사이즈가 세 가지로 나오는 게 생각보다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나이키에서 나오는 모자들을 제가 좀 주의 깊게 볼 것 같아요. 이게 좀 대두들이 쓸만한 브랜드 모자가 이제 뉴에라 뿐만이 아니라 나이키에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앞으로. <laughs> 나이키에 다시 한번 감동받았고, 그리고 이렇게 뭐 세 가지 사이즈로 나오는 것들이 다 깊이감이나 이런 게 고만고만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나이키 매장 가셨다가 large, X-large 사이즈 같은 거 보이시면은 한 번씩 써보시는 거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끝! 바이!